안녕하세요. 이 친구는 저와 KCC전을 같이 보러 간
저는 달빛소녀 유튜버입니다.
<laughs> 성준수 빠순이고요.
아씨. <laughs>
오늘은 LG 세이커스 경기 보러 갑니다. 저번이랑 자리는 거의 똑같고요. 이거는 저의 그분들에게 줄 것입니다. <laughs> 잠실 종합운동장 가서 키겠습니다. 인사해주세요.
바이.
두 번째 동물 기분이 어떠신지?
아, 기대됩니다. 오늘도 자매원이의 버저비터 원합니다.
전
원희씨 믿습니다. 팀 내 돼지답게.
아, 떼지. <laughs> 귀여움.
왜 했을까?
아니, 나는 그래도 뭔가 원정서로 가는 게 아니니까 그냥 짐 놓고 옵시다.
일단 지금 놓고 오고 고민을 해보자.
<laughs> 아, 나 니랑 그 보러 갔을 때 우지연이랑 니 해놓고 찍었잖아.
어. 어. 어.
근데 그 하나 안 나왔잖아.
어.
그래서 내가 다음 주인가 경기를 보러 갔어.
어.
사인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그 관계자분이 오시더니 혹시 님이세요? 하는 거야. 난 거야. 그래서 내가 어 뭐야? 엥? 하니까 떨어져 있었다는 거야. 난 기억이 없는데 안 보였는데.
와, 씨.
아, 감사합니다. 그거 받아옴. 아, 재밌겠다. 아, 제가 원정 유니폼을 새로 샀습니다.
달콤하니.
그러면 경기가 1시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. 열심히 기다리다가 이제 30분 남았습니다. 여기 조명이 하나도 안 예뻐가지고 어떻게 찍어도 구리게 나와요.
인정. 나 여기서 한 장도 못 건졌어. 사진 개 많이 찍어.
오늘 평일인데 사람이 진짜 많네요. 생각보다.
다 저 때문에 온 겁니다.
전광판 나왔어요.
티모티 샬라메.
아래 위 아래 위 박수.
몰라서 이러고 있잖아.
야, 알려주잖아. Let's go. 최부경 최부경 화이팅!
Oh yeah! 넣었다. Oh yeah! 디펜! 허일영! 허일영! 디펜! 디펜! 이상. 이상? 이상. 나 좋아하네. SK! SK! 서울 SK! SK! Let's go. Let's move.
Let's move.
Oh yeah! Oh yeah! Oh yeah! 이 쿼터 종료 30초 전.
Oh shit.
지금 졸패습니다.
<laughs> 무려 39대 26. 개 구라같습니다.
디펜! 오, 간다, 재현아! 원희! 4, 5. C, C, 오재현! C, C, S, K! 6, 5, 4, 3, 2! 아, 너무 잘한다. 뭐하노?
서울 SK. 에? 뭐? 누가?
오재현?
누구?
오재현 아니지?
아니야. 재현이 아니고. 아, 머리 맞았어. 누구 파울인데? 아, 머리 맞았는데?
교체해야겠네.
최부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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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unsportsmanship 파울. 머리 박았잖아. 어. 아, 야야야!
쟤네가? 야, 이 뭐하는
아, 양홍석이야? 아이고. 이거는 유파울 맞지?
재판도 안 해?
발로 찼는데 유파울이지.
야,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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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저거.
야야야, 머리.
야, 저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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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저거는.
적인 플레이면 한국 농구 망한 거야.
저한테 선물해 주실 거죠? 6, 5, 4, 9, 4, 양호석! 디펜! 디펜! 오늘 밤은 삐딱하게. SK! SK! 뭐 하고 있죠?
전 지금 퇴근길을 기다리고 있고요. 진짜 사람이 정말 꽉 껴서 힘드네요.
아니 근데 얘네 펜스를 이상하게 쳐가지고 이거 보기에 욕 바가지로 먹는다에 한 표 겁니다. 요따 쳐야 되는데 왜 이렇게 치는 거야?
매일 매일 저거를 뗐다 붙였다 하는 거야?
<laughs> 농구 선수 퇴근길 여기는?
오재현 잘생겼다. 자밀원이 짱.
쿠키를 근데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어떤 쿠키인지 모르겠어요, 이름이.
<laughs> 저 그...
근데 저 먹긴 다 먹어요.
아, 진짜요?
집에 부모님이랑.
다행이다. 입맛 맞나 싶어가지고.
아유, 그러면 무조건 맛있죠.
<laughs> 우리 근데 뭐 먹을 거야?
뭐지?
편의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함께해 주신 우리 관중 여러분의 멋진 경기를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양팀 선수 관중 여러분께 인사!